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군포시유도회 유도강사 김선홍입니다. 오늘은 65회차고요. 65회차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곁누르기에서 팔가로 꺾기 하는 걸 해보도록 할 건데, 그 곁누르기를 했던 거와 팔가로 넣고 했던 거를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씩 더 해보고 그거 연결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제자 두 분을 모셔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오늘은 우선 예전에 배웠던 곁누르기 한번 복습, 팔가로 누워 꺾기를 복습을 한번 하고요. 그리고 곁누르기에서 팔가로 누워 꺾기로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한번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주 봐주시고 차렷 야고 무릎 꿇고 차렷 야고 상대방 누워주시고 이쪽으로 일로 와서
왼쪽이 괜찮아.
곁누르기
아, 견누르기 할 거야,
사이 잡아주시고, 곁누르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 곁누르기와 고초 곁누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체육관에서는 유도장에서는 곁누르기를 목을 감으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 곁누르기는 정확한 명칭으로 따지면 고초 곁누르기입니다. 고초 곁누르기고요. 일반 곁누르기는 이 상태가 아닌 겨드랑이로 넣어서 어깨선을 잡아서 눌러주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일어나서 측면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머리 저쪽으로 이쪽 가서 한번 보여드리면,
고쳐 견누르기 먼저.
네, 고초 곁누르기하고 곁누르기 한번. 요 자세가 목을 감는 자세가 고초 곁누르기. 그리고 소매가 빠지지 않게 팔꿈치 눌러주시고, 다리는 한쪽 무릎은 펴주시고 한쪽 무릎은 구부려주시고, 이 이유는 상대가 돌아와서 다리를 감으려고 할 때 다리를 빠면서 빠지면서 엎어지면서 다시 아래로 빠져주시고 쭉 이런 식으로 돌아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자, 다시 제자리. 이번에 곁누르기 하면 곁누르기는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서 어깨선을 잡아주고 눌러주는 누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팔가로 누워 꺾기를 한번 볼게요. 팔가로 누워 꺾기는 자, 이런 상태에서 팔을 들어주시고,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리를 모아주시고 상대방 엄지가 하늘 방향을 보는 데에서 상대 팔을 당겨주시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시면서 팔을 꺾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상대 팔을 강하게 팍 꺾는다기보다는 지그시 천천히 당겨주고 아랫배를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바로. 자, 이때 중요할 거는 상대방 주먹이 엄지가 하늘이 아닌 상대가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팔이 잘 꺾이지 않기 때문에 이때는 상대 손을 돌리셔서 꺾어주셔야 된다는 거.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두 가지 동작을 연결을 할 건데요. 자, 우선 곁누르기 한 상태에서 자, 요때 이제 곁누르기 한 상태에서 상대가 빠지려고 상대방이 이 팔을 빼서 도망가려고 할 때 어깨 브릿지로 상대가 돌게 되면 아까 어깨선을 잡은 손으로 이 팔이 돌지 못하게 빼서 잡아주시고 그대로 몸을 돌리면서 툭 돌지 못하게 한 상태에서 다리로 상대방 목을 제압해 주시고 그대로 누우면서 팔가로 누워 꺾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누르기서부터 천천히 한번 볼게요. 요거 영상 그 자료를 좌우 측면에서 하는 거 동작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곁누르기. 여기서 이제 하실 때 곁누르기 하신 상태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 팔이 이제 어떻게든 이제 굳히기 바닥 방어하는 사람이 어떻게든 이 팔을 빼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브릿지를 하려고 하거나 어깨선이 잠깐 놔주시고 이렇게만 돌아야지만 상대가 돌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어떻게든 팔을 빼려고 할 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상대가 넘어가려고 할 때 무게중심 이렇게 들리면 안 됩니다. 이때 벌써 다리는 넘어와서 준비가 돼 있어요. 넘어가는 거를 발로 넘어오면서 다시 넘어오면서 넘어가지 않게끔 받쳐주시고 무게중심이 상대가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을 가슴과 상체 그 힘으로 상대를 압박을 해주신 상태에서 상대가 다시 이 압박했기 때문에 눌려 나오려고 할 때 팔의 그 힘을 이용해서 잡아주시고 쭉 꺾어주시는데, 여기서 보통 지금 상대가 아까 팔가로로 꺾기보단 대각으로 많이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힘의 전달이 여기서 가는 것보단 이렇게 가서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하는 거고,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좀 하기 쉬운 실수가 뭐냐면 다리를 상대에 이렇게 걸치려고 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걸치는 거는 문제가 크게 되진 않는데 나중에 다리를 오므릴 때 이 발바닥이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힘을 이게 다리 모을 때 힘이 많이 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리를 최대한 넣어서 힘이 전달이 해서 팔이 빠지지 않게끔. 자, 다시 한번 보시면 덧누르기를 하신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대방이 이 어깨 부분이 빠져야지만 반대편으로 뿌리질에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팔이 빠졌다고 치면 놓치지 않게끔 하려고 할 때 밑에 이렇게 돌아가실 때 벌써 이렇게 들리게 되면 다시 빠지고 들리게 되면 힘들 수가 있어요. 다리로 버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다시 다리 빼주시고 들리게 되면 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상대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벌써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는 다시 놔주는데 요때는 반대 팔로 요 손으로 돌아가지 않게끔 매트를 이렇게 막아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돼요. 넘어갈 때 보면 손바닥으로 쭉 넘어가지 않게끔, 아니면 겨드랑이에서 나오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매트를 짚어서 돌아가지 않게끔 버텨주시고 빠르게 다리가 넘어가서 어깨 팔 가로놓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 굳히기 할 때 그 작은 동작 하나 때문에 다시 놔주시고 상대방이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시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넘어갔을 때 상대방이 넘어가려고 할 때 요 손동작으로 버텨주고 요 동작 때문에 제가 힘을 받아서 넘어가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동작을 안 했다면 상대가 올리면 이렇게 같이 넘어갈 수가 있어요. 다시 보여드리면 곁누르기 한 상태에서 어깨 빠졌으면 버텨주시고 여기서 상대가 머뭇거리면 팔 잡아주시고 그대로 넘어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한 동작 때문에 상대방이 넘어가고 방어를 하느냐 못하느냐입니다. 그래서 동작 하나하나에 조금 집중도를 요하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막아주시거나 아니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시 보여드리면 곁누르기 하시고 손동작으로 이렇게 넘어갈 때 손바닥으로 매트를 짚어서 받아주는 동작이거나 아니면 넘어가려고 하실 때 빠르게 중심 이동을 해서 다리로 막아주시는 이런 동작들이 조금은 잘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일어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곁누르기, 가장 기본적인 곁누르기, 보초 곁누르기에서 팔 갈아놓고 연결 동작을 해봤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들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넘어갈 때 상대방을 방어하는 방법, 그리고 넘어갈 때 도복을 잡는 방법, 이런 방법들이 초보자분들과 숙달자분들의 조금 차이를 둘 수 있는데, 이런 걸 알고 계시면 여러분이 나중에 대련을 하실 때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차렷! 경례.